안녕하십니까. 야, 정청래가 진짜 그 제가 십몇 년 동안 정청래 많이 봤는데 처음으로 그 옳은 소리를 한번 했습니다. 정청래도 그 바른 소리 할 때가 처음이 처음. 이제까지 그 제가 정치 십몇 년 정청래 보면서 입이 완전히 거칠기로 유명한, 입이 그 하수도보다 더 더러운 이게 정청래인데, 뭐라고 이제 그 정청래가 기자회견 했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오팔육의 운동권 문화는 청산해야 된다. 와, 대단합니다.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가가지고요. 오늘 엠비씨 라디오입니다. 김종배의 시선집중 라디오 나가서 뭐라 했냐. 오팔육의 운동권 문화는 청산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라 또 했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오팔육의 질서, 운동권의 수직적 관계가 저는 싫었다. 그러니까 이제 오팔육의 그 수직적 관계, 질서, 이게 정청래는 옛날부터 싫었다. 그런 분들과 어울려 다니는 게 너무 비생산적이다. 그래서 이제 오팔육 운동권 근처에 제가 가지도 않았고 거기서도 이게 내를 안 불렀다. 그러면서 이게 그 오팔육, 오팔육은 이제 그 운동권 문화는 청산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렇게 그 주장을 해야 됩니다. 한 겁니다. 야, 이게 웃기잖아. 일단 이게 그 정청래가 본인은 이게 오팔육 운동권 세대 아닙니까? 웃기잖아. 자기 부정이죠. 물론 이제 그 정청래가 건국대학교 금속공학과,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과대표밖에 못했어요. 과대표. 그러니까 대학 가면 과대표가 있고, 그 다음에 단과대학교 학생회장이 있고, 그 다음에 총학생회장이 있잖아. 그 중에 그 과대표밖에 못한, 한마디로 이게 운동권을 하기에는 부끄럽죠. 그래도 이게 과대표인데요. 그때 정청래가 과대표 나갈 때 선거 구호가 뭐냐? 미래의 대통령이다. 자기 꿈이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미래의 대통령 정청래를 뽑아주세요. 이게 과대표의 구호다. 이건 제가 확인을 여러 군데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어떻게 했어요? 이놈이 그러고 나서 이게 그 미국 대사가 거주하는, 그러니까 미국 대사관 말고 미국 대사가 거주하는 관저에 방화를 한, 이거는 이게 유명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자가 그래가지고 이 년 살고요. 그 다음에 군대 삼 년 면제받은 놈 아닙니까? 손해본 놈이 아니야. 미국 대사 관저에 불질러가 이 년 살고 삼 년 군대 안 간, 이게 정청래인데, 그러면 이게 자기도 이게 과대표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나름대로 이게 민주운동 했다고 지금 미국 대사관저에 불지르니까 이런 게 그 민주화 오팔육 세대잖아. 근데 이걸 왜 부정할까? 오팔육 이런 게 그 세대는 청산돼야 된다. 운판. 웃기잖아요. 말은 맞아. 저는 이게 우리나라 사회의 오팔육들이요. 계속 이 기득권을 가지고 울가먹고 울가먹고 평생을요. 민주운동 해가지고 그 평생을 울가먹고 있잖아요. 얼마나 이게 자손 대대로 혜택 보려고 민주운동 보상금 받아, 또 이게 뭐 혜택 받아 시험 칠 때 온갖 이게 그 혜택을 누리면서 자손 대대 특권층으로 이게 그 행동하고 있는 이거 이게 그 청산해야 된다. 저는 공감하거든요. 제가, 제가 이게 오팔육 운동권 문화를 이게 청산합시다. 이거는 말이 돼. 저는 이게 일관되게 주장했고, 제가 뭐, 저는 초등학교부터 이게 뼛속 깊이 자유우파니까 제가 오팔육 운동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가능하죠. 근데 정청래가 이라니까요. 지금 이게 난리입니다. 당에서. 왜 민주당이 전부 다 오팔육 운동권 아닌 사람이 어디 있냐고. 전부 이게 오팔육 운동권을 이게 그 청산하자. 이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 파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그 뭐라고 했냐. 야, 이제 그 앞으로 젊은 세대, 내가 대표되면 젊은 이게 구십칠 세대도 있죠. 젊은 세대, 칠십 년대생, 구공학번, 이런 데 그 구십칠 세대, 뭐 이러면서 이것도 이게 그 오팔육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젊은 사람을 키우겠다. 내가 대표되면. 그래가 이게 내세운 게 두 명을 이야기한 거예요. 바로 이제 그 장경태 의원, 그 다음에 그 모경종, 이름 들어봤죠? 장경태는 많이 들어봤죠? 지금 현재 그 정청래를 돕고 있는 게 장경태하고 양문석이가 대표적이거든. 몇 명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 장경태를 내세우겠다. 이거는 이해가 돼. 근데 모경종이는 누구냐면 이게 이재명의 그림자입니다. 이게 의외로 실세입니다. 모경종이가요. 원래 이제 그 경기도지사 할 때 청년 특보 있잖아요. 청년 특보로 그때 그 몇백 대 일을 놓잖아요. 실제 그 백육십 대 일이라네. 청년 비서관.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 할 때 청년 비서관 모집하는데 백육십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들어온 게 그 모경종입니다. 이자가 이제 그 후에 그냥 자기가 인천 서구에 나간 거예요. 인천 서구에 나가서 이게 그 그냥 당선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의 어떻게 보면 상당히 핵심으로 봐야 돼. 이재명이가 아주 아끼는 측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모경종이를 왜 내세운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뭐 모경종이가 정청래를 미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재명 표를 얻기 위해서 모경종을 파는 것 같아. 실제 장경태는 정청래를 미니까 장경태를 내세우겠다 이거고, 근데 모경종이는 실제 이재명의 그림자로 정청래를 밀지 않지. 근데 왜 내세우겠다 하냐면 요걸 가지고 이게 그 이재명 개딸들 좀 득표를 하기 위해서 내가 대표되면 모경종을 제일 앞에 내세우겠다. 장경태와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분석을 해봐야죠. 왜 정청래가 자기가 오팔육 운동권 출신인데 왜 자기가 오팔육 운동권 이런 게 잘못된 문화를 청산하겠다. 왜 이렇게 주장할까? 이걸 제가 이게 좀 궁금해서 저 민주당 패널들이나 궁금해서 이게 좀 취재를 해보니 지금요 오팔육 운동권 그룹에서 정청래를 아주 비토한답니다. 대표적인 게 누구다? 우상호 정무수석이랍니다. 우상호 정무수석. 이 정청래는 안 돼. 우상호가 바로 이게 그 정무수석이에요. 그러면 이게 만나는 사람마다 이번에 코찬대야, 이번에 박찬대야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런 게 뭐 팩트고 여러 군데에 놓으니까 우리가 오팔육 운동권 하면 이게 대표적인 게 우상호, 그 다음에 임종석, 그 다음에 있는 게 누구? 이인영, 이인영 구로에 또 이게 누가 있죠? 윤건영, 국민대 윤건영. 이런 게 그 오팔육 운동권들이 볼 때는 김민석, 이 자들은 이게 전부 서울대 놓은 엘리트들이야. 다 이게 한총련 의장, 전대협 의장, 하다못해 대학 학생회장도 했잖아. 그러니까 이 오팔육 운동권 성골그룹은 아니 정청래는 발가락에 때만큼 불가촉 천민이야. 정청래는 불가촉 천민. 이 얘는 운동권을 깨워주질 않아. 왜? 과 대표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전부 다 박찬대를 미니까. 그 박찬대는 그래도 공인회계사고 뭐 운동권에 오히려 이게 운동권 출신이 운동권에 말도 안 되는 놈이 노니까 오히려 비토하는 거예요. 아예 그냥 분야가 틀리면 돼. 박찬대는 공인회계사야. 그냥 이게 운동권 출신도 아니지만 분야가 틀리니까 인정하는 거야. 결국 결론적으로 이게 그 핵심들 김민석 포함해서 송영길이 뭐 오늘 보석 나왔지만 여러 가지 그 특히 그 우상호 정무수석, 그다음에 이인영, 윤건영 이런 자들이 전부 그 정청래를 엄청나게 비토, 미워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상대적으로 이게 박찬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청래가 더 미우니까. 뭐 박찬대하고 인연이 있는 건 아닌데 분야가 틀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가 열받아서 오팔육을 청산해야 된다. 이거는 이게 누워서 침 뱉는 거죠. 자기도 오팔육 운동권이니까. 누워서 침 뱉긴 한데, 그러니까 자기가 워낙에 오팔육 성골들이 정청래를 개무시하니까 정청래가 이런 게 반발을 하고 있다. 이게 민주당의 일반적인 패널 분석이 그렇습니다.
하여튼 저는요, 저는 이게 다 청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우상호든 임종석이든 이인영이든 윤건영이든 뭐 김민석이든 송영길이든 이런 게 그 오팔육 운동권도 청산하고 거기에 뭐 이게 과 대표밖에 안 되지만 정청래나 이런 자들도 이게 그 청산해야 된다. 하여튼 이제 오팔육 운동권은 우리 사회에서 누릴 만큼 누렸다. 기득권을 누릴 만큼 누렸다. 따라서 이게 그 역사의 속으로 사라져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다만 이제 그 진짜 성골과 정청래의 싸움, 오팔육 성골들과 정청래의 싸움은 우리가 바로 이게 적전 분열, 적의 분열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앞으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 반응이 어떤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